안녕하십니까. 윤투티비 윤윤철입니다. 우선 제삼 차 유행의 기로에서 다시금 기승을 부리고 있는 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현장에서 사투를 벌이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신 우리 의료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오늘은 십이월로 미루어진 수능의 날입니다. 오늘 시험을 치시는 모든 수험생들 원하는 바 목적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촌철살인의 멋 삼 분 세평 제십 화 우리도 이제는 입니다. 부제로는 이제는 길에서 전직 대통령을 만나고 싶다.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불행했던 과거를 딛고 역경을 헤치고 지금 선진국이라는 소리를 듣는 이 경지에까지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건국대부터 개발독재시절, 군사독재시절, 문민정부를 거쳐 현재 민주정부에 이르기까지 계속 되풀이되는 불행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항상 마지막이 불행했거나 지금도 불행한 전직 대통령의 그런 모습이자 답습입니다. 저는 이제 이런 불행한 전직 대통령의 모습은 이제 대한민국 역사상 그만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현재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 또는 그 문재인 대통령을 보좌하는 그 보좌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것은 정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첫 번째로 지지율에 목매지 마세요. 그 지지율이란 허상에 빠져 헤매지 말기 바랍니다. 제가 이 윤투티비 제일 탄 이것이 여론이다를 하게 된 계기도 현장과 너무나 괴리가 큰 그런 지지율 조사 때문에 하게 되었다는 것 제가 맨 처음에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대, 지난 대선의 득표율이 사십일 퍼센트였다고 그 지지율 사십 퍼센트만 끝까지 끌고 가면은 성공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끝까지 듣고 응답한 응답률이 오십 퍼센트, 지지율 조사에서 지지율 사십 퍼센트라는 것은 엄밀하게 말하면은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물론 끝까지 듣고 그 지지하지 않는다에 표시한 사람도 있지 않느냐는 말씀이 있겠을 수 있으나, 그렇게 따지면 그분들은 지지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를 하기 위해서 끝까지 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부정평가에 가중치를 줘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지금 이 지지율 사십 퍼센트라는 것조차도 지금 야당에서 또는 다음 대선에서의 마땅한 상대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안 계신 집안에서 아이들한테 엄마가 좋으냐 이모가 좋으냐, 엄마가 좋으냐 삼촌이 좋으냐라고 묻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엄마 아버지가 똑같이 계실 적에 누가 더 좋으냐고 애들에게 정말 공정하게 엄밀하게 물어보면 엄마 아버지가 서로 한 것에 대해서 명확한 판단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니 그 지지율 사십 퍼센트 때문에 설마라는 그런 마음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몰락한 왕조나 몰락한 국가에는 가장 크게 기여한 간신그룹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정말 평화롭게 임기를 마치고 정말 보통 사람처럼 살아가고 싶다면 지금이 일 년 조금 더 남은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듣기 좋고 기분 좋은 말, 그런 말만 하는 사람들은 과감히 내치십시오. 시간을 내어서 포털 사이트에 문재인이라는 단어를 치고 거기에 딸린 모든 뉴스와 댓글 그런 걸 다 읽어보세요. 우선 듣기 싫더라도 고언을 이야기해주는 그런 사람과 가까이 하십시오. 그러지 않고는 전직 대통령의 불행한 모습이 계속 이어질까봐 걱정이 돼서 하는 소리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정말 스스로 반성하고 대통령 되기 전부터 생각했던 그런 스스로 옳다고 생각했던 것에 대해서 실천을 지금부터라도 해나간다면 다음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들이 지켜줄 것입니다. 부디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시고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제 이 방송을 볼 수 있으셨으면 합니다.
혹 대통령이 아니라도 그 옆에 보좌진이라도 이 방송을 본다면 정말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외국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본다지 않습니까? 저 시골 어느 동네 통장 이장 싸움이나 있을 법한 그런 일이 대한민국 심장부, 대한민국의 법치의 기둥이라 할 수 있는 법무부 수뇌부와 검찰청 수뇌부가 이렇게 볼썽사납게 싸우는 것을 외국에서도 지금 다 뉴스로 다루고 관심 있게 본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일 등 국민의 이십 등 정치인이고 대통령이고 고위공무원입니다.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